아까 너 목소리 예쁘단 사람 있었어.
누구?
고릴라 소리 낼 때. 아, 도망가! 오? 홀리 쉣. 뭐야, 이거?
야, 이거 잡아볼까?
죽여!
Nope. Nope.
나잖아. 살려주세요.
<laughs>
오! 아니, 니달리 창이 안 맞는데 이거 버그인가?
죽을래? 너 죽어야겠냐?
아, 야, 그만 가.
<laughs>
아, 니달리 창이 이게 안 맞는데 버그냐? 아! 어허, 어허, 통제, 통제. 아야, 아야. 아니, 이게 맞네?
제 쿨타임이 너무 짧아요.
네, 맛있다.
아!
맛있다.
씨발년이?
오.
아.
자, 한번 끌어볼게요. 아,
아! 아! 내가 왔다. 캐리함. 아!
아이, 도, 도구가 씨에스 자꾸 먹을라 그러네? 어? 서포템 사. 서포템 사, 빨리. 나 안 되겠어, 이거.
죽을래? 이야, 저? 아! <laughs> 아니, 이거 왜 안 먹냐고.
아껴놓을 거야.
아, 피자 맞아주세요. 아, 케이틀린 좀 그렇네.
<laughs> 아니, 좀 맞추세요. 선생님.
뭐?
아, 아, 아. 오! 아, 졸라 아픈데, 쟤? 홀리 쉣.
아! 아.
<laughs>
<laughs> 아, 어렵네, 게임.
죽지 마, 죽지 마. 한 대만 때려줘.
하, 야, 잘 좀 해봐. 잘 좀 해보라고.
이데스가 잘해야 되지 않을까? 이데스가 잘해야지. 나 한 입만.
야! 니가 못해!
달다. 나 간다. 어, 알아서 그 해.
아!
나가 간다, 나가 간다. 여기.
아, 씨발!
몸에. 아, 존나 아파, 진짜.
아!
아니, 야. <laughs> 우!
맞아 이거?
아, 이게 죽네. 크크루 빙뽕.
bottom 맛집 됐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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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를 보면서 케이틀린을 탁. 야야, 아니 뭐 계속 와. 아, 가면 죽을 것 같아.
야, 얘 밟아봐.
죽으라고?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둘 중에 하나야. 아니 이 새끼 왜 왔어? 아, 우린 글렀다. 기도해야겠다, 기도. 오.
어...
아, 자식이.
제압되었습니다.
맛집이라니 삼 데스에서 맛없다고요? 잠깐만요. 사 데스예요. 고쳐주세요. 사 데스로 고쳐주세요.
우리 원딜은 쓰레기야. 알겠어?
야, 쟤도 삼 데스야!
쓰레기라고. 내가 다 먹어야겠다. 와드 해봐. 와드 없어?
음, 오 초. 아니, 와드는 와드 싸게 가야지. 씨.
서포트는 왜 안 샀어?
원래 공주님한테 어디.
망나니지, 망나니. 야, 잘 가라. 넌 글렀다.
안 갈 건데.
살려줘! <laughs> 살려줘! 도와줘!
아... 안 돼! 우리 타워 지켜줘!
<laughs>
아! 씨발!
에휴, 그냥 누가 숟가락 아니랄까봐 그냥 한입 하려다가 죽어버리네.
아... <laughs> 아, 미드나 가야겠다. 난 그냥 한입 할라 그랬는데 한입 하고 싶었을 뿐이고. 아! 씨발!
홀리 쉣.
응애, 나 애기 숟가락을 내가 죽음으로 막았다면, 밀었다면 만족해.
들어와!
내가 미끼가 되었어. 어차피 나 맛없어. 육 데스였거든. <laughs>
웃음이 나와?
씨발놈아, 그럼 우냐? 우냐고, 이 씨발.
어? 웃음이 나오냐고!
씨발놈아, 그럼 우냐고, 씨발. 야, 이거 먹고 싶다. 진짜 먹고 싶다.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야, 이거야, 이거야?
기다려, 하나 온다.
언제 오는데?
기다려봐. 곧 와. 어, 맞잖아.
맛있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대기, 대기, 대기.
되게 되게 되게.
아, 보여주면 어떡해.
안 봤, 못 보였을걸? 음, 맛있어.
밀어, 밀어, 밀어.
나, 음, 맛있어.
얼렁 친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아니네.
아, 멈춰! 네가 나보다 늦게 가야지.
안 돼. 나 육백 원이고 넌 삼백 원이잖아.
숟가락. 낙해줘. 아, 너무 달아.
<laughs>
너 잡는다, 내가. 야!
아, 달다. 아, 부자다, 이제.
나도 골드 줘.
넌 뭐야, 이 그지야.
나도 골드.
사실 파이크가 답이었던 건가? 오, 쉣.
못 맞췄지롱. 쭈빼기 쭈빼기.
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카이사, 아니, 캐틀 왜 이렇게 세냐?
아, 미안해. 잘못했어. 사실 파이크로 내가 다 잡는 게 답이었던 거임. 옆에 응원형 원딜을 하나 끼고 그 응원을 받으면서 내가 다 잡는 거지. 베스트다, 베스트.
야! 드디어 삼백 원 먹었다.
죽여!
드디어 킬 먹었다. 야, 까부는데?
쭈빼기.
아, 존나 아파.
<laughs> 너가 까부는 거 아니? 끌려간다, 끌려간다.
쭈빼기.
아!
아이고, 세상에. 아, 와드다. 어, 씨.
나 줘, 나 줘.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지냐? 오.
이게 바로 나.
야, 날목이라 그런지 딜은 나온다, 야.
음.
난 여기까지. 시험 봐야 돼.
나 이렇게 똥쟁이 만들어 놓고 도망간다고?
항상 똥쟁이였어, 뭔 소리야.